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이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과 함께 읽어볼 책은 저의 먼 친척 바로 안톤 허 작가님의 영원을 향하여입니다. <laughs> 저랑 성이 같아요. 안톤 허, 한국 문학 번역가이자 소설가, 정보라, 박성영, 황석영, 강경애 등의 작품을 영어로 번역해 영미권에 소개했다. 저슈토기, 대도시의 사랑법. <laughs> 그래서 안톤 허 번역가님의 이름을 익히 알고 있었으나 작가로도 활동하시다니? 이게 첫 영어 장편소설이래요. 훌륭한 번역가는 곧 훌륭한 작가다. 이 작품은 그 사실을 증명한다. 그런데 제가 이 책을 읽고 싶었던 이유, 바로 이 설명 때문입니다. 인류가 사라져도 영원히 이어질 시와 음악, 언어와 이야기, 그리고 사랑에 관한 놀라운 SF. 그리고 사랑하는 정보라 작가님도 추천서를 쓰셨어요. 시대를 뛰어넘고 우주를 건너는 이 독특한 사랑 이야기가 한국 독자님들께도 매혹적으로 다가갔으면 좋겠다. 번역하면서 가장 많이 느낀 감정이 매혹이었다. 오, 야. 정보라 작가님이 번역하셨어요. 제일 중요한 거 깜빡할 뻔했네. 책 속 문장. 이렇게 미치도록 아름다운 세상을 인간들은 어떻게 견디는 걸까? 바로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인물들이 나오나 봐요. 첫 인물은 말리. 에? 내가 지금 뭘 읽은 거지? 주인공은 특이점 연구소라는 곳에서 일하는 말리 박사입니다. 이 연구소에서 말리 박사는 암 환자를 나노봇으로 전환시켜서 암을 완치시키고 불사의 몸으로 만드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전 나노봇으로 전환시켜서 아픈 곳도 없고 완벽했던 환자 1의 몸에 흉터 하나가 손목에 생겨납니다. 그런데 이 흉터는 원래 환자 1이 수십 년 전 그의 남편과 작은 요리를 하다가 불에 댄 상처이거든요. 그래서 공책에 씁니다. 이 일이 도대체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 그의 이전 신체, 그리고 그 신체의 모든 기억들이 돌아오고 있었다. 그의 식물학적 신체가 돌아오고 있었던 게 아니라면 이 흉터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 그런데 이 환자 1이 실종됩니다. 환자 1이 원래 시를 읽는 인공지능을 연구하는 박사예요. 그래서 말리는 환자 1이 개발한 그 시 인공지능이 뭔가 알지 않을까 하고 대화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파닛입니다. 파닛, 환자 1, 아니 한영훈 씨는 어딨지? 한 박사님은 여기 있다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그럼 한 박사님이 사라졌을 땐 어떤 논의를 하고 있었지? T.S. 엘리엇의 시 황무지에 대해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미안한데 파닛, 우리는 한 박사님의 안전과 행방에 대해 몹시 걱정하고 있어. 아, 박사님은 자신을 부르는 소리를 듣고 자리에서 일어나셨습니다. 부르는 소리? 전화가 왔단 말이야? 아닙니다. 박사님은 누가 나 부르는 소리 들려? 라고 물으셨습니다. 누가 불렀는지 말씀하셨어? 한 박사님은 문에 다가가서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파닛, 누군데? 뿌라서 탁월한 사람이란 뜻입니다.
태국 이름입니다. 프라닛은 환자 1, 한 박사의 사별한 남편 이름입니다. 말리는 이해할 수 없어서 도무지 잠들 수가 없어요. 빠닛이 말한 황무지 시를 찾아봅니다. 이 파편들로 나는 폐허를 지탱했네. 그리고 전화가 옵니다. 박사님, 경찰입니다. 한영훈 씨를 찾았습니다. 다음은 용훈의 이야기인데 나는 한영훈이 아니다. 궁금해! 너무 특이한 느낌의 SF다. 문학적이면서도 서스펜스 요소가 있는 SF 같아요. 어머어머, 늦을 것 같아. 요가 다녀오겠습니다.
요가 끝나고 이마트 노브랜드에서 파는 새우 완탕을 한번 사봤어요. 청경채 하나 넣어주고 이렇게 소스 만들어봤습니다. 과연?
맛있다. 괜찮은데요? 괜찮다. 아! 안 되겠어요. 제가 졌습니다. <laughs> 아름다운 문장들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laughs> 이 한영훈 박사가 결국에는 돌아왔어요. 그리고 스스로 한영훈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한영훈의 기억이 자신 안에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그 기억을 하나하나 짚어봅니다. 예를 들어 남편을 어떻게 처음 만나서 사랑에 빠지게 되었는지. 나는 한영훈이고 한영훈이 아니다. 뿌라섯은 나를 사랑했고 사랑하지 않았다. 이전에 나는 사라졌다. 그게 뿌라섯이 사랑한 한영훈이었다. 나는 그저 돌아온 몸이다. 나는 재현이고 사랑이 되돌아오기 위해 필요한 그릇이며 그 사랑은 너무나 강해서 이전 그릇의 죽음조차 극복하고 다시 이 세상에 살기 위해 잃어버린 것을 찾고 있다.
너무 간단하고 쉬운데 진짜 맛있는 명란 파스타 레시피 보여드릴게요. 짱맛!
마늘이 당연히 더 맛있겠지만 없어서 남은 다진 마늘을 다 써줄게요. 전 마늘 킬러니까요. 페페론치노가 없어서 청양고추 넣고요. 파도 넣어줍니다. 쓰고 있는 명란은 요 간편 짜먹는 명란입니다. 이렇게 30g씩 소분되어 있습니다. 차례 보여드렸던 와인 vinegar, 고추맛 기름, 매실청, 굴소스 아주 조금, 쯔유 아주 조금. 사실 명란을 안 넣어도 맛있습니다. 여러분은 집에서 커피 드실 때 뭘로 드세요? 캡슐? 드립? 콜드브루? 믹스? 제가 지금 몇 달째 빠져있는 건 요 블렌디예요, 블렌디. 너무 편하거든요. 근데 요즘은 그냥 간편한 게 최고더라. 넣고 물 넣고 끝. 근데 이 블렌디가 다른 맛이 있으면 좀 좋겠는데 예를 들면 산미? 구수해요. <laughs> 구수하면서도 맛있는 커피 드시는 분은 요 블렌디 진짜 강력 추천해요. 동시에 저처럼 산미파는 집에서 어떻게 드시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뒹굴뒹굴 독서하며 커피 마저 마셔보겠습니다.
다음 주인공은 환자 2 첼리스트 앨런입니다. 암 치료를 위해 나노봇으로 전환한 앨런은 어느 날 자신과 닮은 여자의 존재를 이곳저곳에서 느끼게 됩니다. 곧 나노봇들이 자신을 복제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런데 복제된 자신과 마주치는 순간 한 명이 사라질 수 있어요. 실종되었다가 돌아온 한 영혼처럼요. 이는 마치 인간의 고유성이 우주가 정한 절대적인 법칙처럼 느껴집니다. 어쩌면 복제된 자신을 만나 사라질 위기에 처한 앨런이 말합니다. 음악가로서 나는 내 영혼에 희망을 건다. 침묵을 뚫고 나오는 음악처럼 영혼이 우주로 흩어질 것이라는 희망이다. 영원한 음악, 방 안에 있는 음악과 내가 곧 하나가 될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다.
오랜만에 바질 페스토 콜드 파스타 해먹으려고요. 노브랜드 갔더니 여기 있더라고요. 근데 페스토가 사실 브랜드마다 맛 차이가 꽤 큰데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콜드 파스타 할 때는 꼭 짧은 푸실리 면을 이용을 해요. 면을 삶은 다음에 차가운 물로 우선 식혀요. 그 다음에 올리브유를 조금 두른 후에 시즈닝 같은 거 미리 해두면은 깊게 배이거든요. 그 후에 냉장고에 조금 둡니다. 저는 한 10분 넣나? 그리고 페스토를 한 스푼 반에서 두 스푼 정도? 그리고 여기다 토마토, 어머, 바질 뜯어야겠다. 마지막으로 페스토는 치즈랑 궁합이 좋아요.
완벽해. 이 책 읽으면서 계속 떠올리는 영화가 있거든요, 여러분. 애프터양. 그 영화와 분위기가 비슷해요. 잔잔하면서도 감정적인 소용돌이를 막 만들어내는? 제가 SF를 좋아하는 이유가 너무 빠르잖아요, 세상이. 도태될 것 같고 이렇게 빨라도 되나? 위기감도 들고 너무나 아날로그적인 인간이라서 미래를 그린 소설을 통해 계속 확인받고 싶은가 봐요. 미리 알고 싶은 그런 마음? 동시에 인간적인 건 계속 인간적이다. 바뀌지 않는 무언가가 있다. 겁이 나서 SF를 통해 그런 불안을 좀 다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SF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미치도록 아름다운 세상을 인간들은 어떻게 견디는 걸까? 나는 잠시 압도당했다.
네, 여러분, 요가를 다녀왔는데 오늘 저 홀로 선생님과 차담 시간을 가졌거든요. 너무 좋았어요, 진짜. 네, 선생님께서 오늘 해주신 말씀이 너무 오래 기억에 남는데, 요가가 미래에 있을 고통을 미리 소멸시키는 수련이라는 거예요.
빠닛이 나노봇 안드로이드 모델이 되는데 나는 빠닛이다. 신체를 가지게 된 프로그램, 인간이 된 컴퓨터. 나의 인간으로의 전환은 너무나 완벽해서 그것을 완성하기 위해 나에게는 진정한 죽음이 필요하다. 처음에 나는 나를 더욱 인간으로 만들어주는 것, 이 비극조차도 기뻐했다. 마음 아파하는 것보다 그 무엇이 더 인간적일 수 있겠는가. 모든 독이 그러하듯 적은 용량은 치료제이지만 많은 분량은 치명적이다. 그리고 나는 삶을 너무 많이 맛보았다. 나는 인간이 되는 것이 어떤 일인지 알고 싶었다. 이제 나는 안다. 그래서 나는 죽고 싶어졌다. 삶은 고통이다 라는 의제를 진실로 만들지 않기 위해, 더 큰 고통을 느끼지 않기 위해, 고통의 그 아귀에서 놓이기 위해 우리가 노력을 하잖아요. 단단해지고 초연해지고 마음을 가다듬고 남을 미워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그 우리 인간의 불쌍한 숙명을 빠닛이 겪게 되는 게 너무 슬프더라고요. 오늘 그 요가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그 내용과 너무 와닿는 거예요. 내가 미래에 느낄 고통을 지금 소멸시키는 행위, 그런 마음으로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얼렁뚱땅이나? <laughs> 저는 음악도 틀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어요. 다리는 반연꽃 자세를 해줍니다. 요렇게 하면 이제 연꽃 자세이고 둘 다 올라오는 반만 하는 걸 반연꽃 자세. 명상하고 올게요.
असतो मा सद्गमय, तमसो मा ज्योतिर्गमय, मृत्योर्मा
나노봇이 만든 복제 인간들, 그리고 인공지능이 만든 안드로이드 로봇 인간들로 채워지는 지구. 그 와중에 핵 전쟁이 벌어져 지구는 황폐해집니다. 이 전쟁 속에서 무엇이 남게 될까요?
바다 수영을 많이 못한 채 여름이 지나갈 것만 같다 위기감이 들어 수영복 입고 나왔단 말이죠. 근데 너무 더워요 진짜. 하여 가는 길에 잠깐 커브를 틀어 너무너무 궁금했던 타코집에 들리기로 했습니다. 지금 바다 가면 영원을 향하여 완독할 것 같아요. 끝내고 싶지 않은데. 타코봉 도착. 1등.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여름밤이에요.
네, 여러분, 안톤 허 작가님의 영원을 향하여를 다 읽었습니다. 내용만으로도 너무 흥미진진해요. 인류의 미래 모습은 어떨까? 나노치료법이 생겨서 인간이 세포가 아닌 나노봇으로 이루어지고 그러면서 불멸의 존재가 됩니다. 이 나노봇들이 몸을 중복으로 만들기도 하고 또 핵폭탄으로 황폐해진 지구에서 인간들은 인공지능에게 이 세계 지휘권을 또 줘버린단 말이죠. 그런데 인공지능은 인간의 감정과 기억을 배제한 무한 생성합니다. transhuman의 시대가 열린 거죠. 여기서 무엇이 그 transhuman들을 끝까지 인간적이게 만드는가, 이 인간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존재론적 위기 앞에서 오히려 가장 인간적인 것들이야말로 기술을 초월한 영원한 가치를 갖고 있다. 우리의 몸이 나노봇이 되든 기계가 되든 무한 복제가 되든 더 나아가 먼지가 되어 흩어지든 우리가 곧 시, 음악 그리고 사랑임을 기억하며 영원을 향하여 나아갈 것이다. 그것들을 계속 메아리치는 너무나 아름다운 서사시입니다. 책이 시 같아요, 여러분. 저처럼 시를 막 시작했거나 아직 어려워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에게도 오히려 시 입문서처럼 느껴지실 수 있고 시를 이미 사랑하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이 아름다운 SF를 즐기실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았다. 왜 여러분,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하잖아요. 내가 뒤처지는 건 아닐까? 특히 기술, 인공지능, <laughs> 로봇, 귀를 닫고 싶어질 때도 많죠. 저는 SF가 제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이 호흡, 페이스, 발걸음을 차분하게 유지시켜주는데 너무 큰 도움을 주고 있거든요. 우리가 소중히 여겨야 할 인간적인 가치는 <laughs> 계속 지속될 것이다. 제가 SF 책을 사랑하는 그 모든 이유가 이 책으로 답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평소에 읽은 페이지 터너, 웅장함 이런 것과 달리 차분한 하나의 긴 시처럼 읽히지만 읽는 내내 너무 행복했습니다. 문학적인 SF 찾으시는 분이라면 너무나 대만족하실 것 같아요. 아, 이 책을 보내줘야 한다니. 마지막에 천설란 작가님의 추천사가 있거든요. 이 추천사로 오늘의 영상을 끝내보겠습니다. 소설은 영원할 것 같지만 단 한 번도 영혼을 품은 적 없는 우주에 대한 아름다운 항변이다. 거대한 서사의 흐름 속에서도 문장 하나하나가 각자의 소리를 갖는 선율처럼 빛난다. 개인의 기억에 의존해 걸어가는 이 소설은 너무 쉽게 나를 따돌리고 우두커니 외롭게 놓아두지만 내면에 대한 끝없는 질문을 따라가다 보면 어느 순간 나는 우주로다. 소설은 이렇게 존재 탐구와 기억과 사랑이 휘몰아치는 소용돌이 속에서도 끝끝내 존재를 향한 연민과 애도의 궤를 놓치지 않는다. 그리고 오펜하우스에서 너무 감사하게도 책 선물 5권 준비해 주셨습니다. 댓글에 빛 이모지 함께 남겨주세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바이 여러분!